자립생활 체험홈이란 중증 장애인이 가정이나 시설을 떠나서 자신의 자립생활을 체험하고 준비하는 곳으로 가족의 보호와 시설 생활을 벗어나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 생활하면서 장애 때문에 할 수 없는 부분은 활동 보조인의 보조를 받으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사회 공공기관이나 관공서 편의시설을 이용하며 사회생활을 경험하게 됩니다.
여기 적어진 대로
얼마큼 해주라 이렇게 하신다고요?
이거 넣어줘라 저거 넣어라 해주면 다 하거든요. 이게 자기들이 말해야지 해주고 이제 음식도 자원봉사들이 만들면 안 돼. 이제
하루에 어떻게 생활하는지.
나는 저기 옷가게는 놀러 가고 거기 아줌마들하고 이야기하고 하거든요.
자유가 있어요. 자기하고
아서, 아서, 아서.
할 수 있고.
제가 이제 근육병 갖고 있으니까요.
나 몰라 너 몰라 하던데 몰라 하던데
밤에 이제 그것도 하고요. 밤에 잠잘 때요. 잠잘 때는 그 체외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.
내가 어떻게 알아?
해줘야 하는데 제가 그것도 제가 이제 지금 24시간까지는 힘들잖아요. 아, 뭐, 좀 지금 근데 그것도 좀 걱정이 돼요. 그것도 그런 거 다 좀 망설이는 것 같아요.
와이프가 조용히 좀 해요.
지역사회에서 자립생활을 실천하고 있는 선배 장애인 가정을 방문해 자립생활에 대한 준비 과정, 주택 개조, 살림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, 실제로 자립생활을 할 때의 어려움과 문제점에 대해서 듣고 자립생활에 대한 노하우를 배웁니다.
만약에 활동보조인 없는데 아프면 어떡해? 아프면 뭐 그래도 뭐 먹어야 된디. 뭐 먹고 누워 있겠다.
이 근방에 사는 사람한테 도움 청해.
그렇죠.
어때 생각야?
나는 이 집 두 번 왔는데.
어때요, 느낌은?
네, 근데 그냥 여기에 내가 눌러 앉아보고 싶어요.